마지막에 이분은요, 제 지인인데 이름이 똑같은 사람은 많잖아요.
네, 많죠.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이 영상을 통해서 그 사람 사주풀이하고 이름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엄청나게 사근사근하고 열심히 사는 분인데 제가 사주를 딱 풀어보니까 추운 겨울에 꽁꽁 언 땅에 나무 하나가 딸랑 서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자기가 힘들게 돈을 벌어야 된다는 얘기야.
아.
이 사람이 열심히 사는데 이상하게 돈이 안 모여져.
네네.
돈이. 응? 다 돈을 극하는 글자가 이렇게 있고 돈 창고만 크지 돈 창고에는 돈이 없다. 이거 보고 죄다 신약사주라고 하는 건데 돈 창고는 굉장히 커요.
네. 네네.
모여지는 돈이 없어.
아, 창고는 커요?
네, 창고는 커요. 아버지하고 인연도 별로요. 사주팔자에 물이 없기 때문에 이게 엄마가 물인데 엄마하고도 인연이 짧고 아버지의 큰 덕도 없습니다.
네.
이, 이, 이 사주가 자수성가 해야 되는 사주팔자야.
음.
그게 뭐냐, 이렇게 토기운이 강한 사람은 사람 심성은 굉장히 착해요. 착하고 누구한테 남한테 피해주는 짓을 안 하려고 그래. 응?
네.
이게 얼어있는 땅을 녹이려면은 뭐가 들어와야 되겠죠? 불이 들어와야 되겠죠?
네.
토기운을 눌러주려면 나무가 있는 게 좀 좋으니까 이런 분은 결혼하면 집에다가 좀 나무를 몇 개 갖다 놓고 화분 그런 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보고, 이런 분이 만약에 개명을 한다면 이렇게 너무 토가 많으니까 토기운을 눌러주면서 좀 불이 필요한 사람이니까 불을 넣어주면서 어?
음. 어. 네.
해서 보완을 시켜주면 좋다고 봐요. 사주팔자 이거 하면 이름을 따로 풀이할 필요가 없어. 거의 같아요.
음.
초년에서는 부모 덕이 약하고 학문 덕도 약하다고 보고, 지금 현재에서는 초년, 중년, 장년, 말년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네.
현재에서는 뭔가 내가 성과를 거두려고 해도 이상하게 연결이 잘 안 되고, 대기업이나 중소기업이나 좋은 직장에서는 퀄리티가 좀 떨어지는 데서 일을 해야 되고, 관을 자꾸 치는 글자가 있으니까 그, 그분이 이 영상을 보시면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음. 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이 다가오잖아요, 선생님.
네. 네네네네.
띠는 진짜 안 좋다.
어, 제가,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사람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게 보통 아홉수하고 삼재를 두려워하는데, 현재 지금 삼재는 지금 그거 뭐야, 신자진해서 잔나비띠, 쥐띠, 용띠가 삼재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현재, 네.
예, 현재.
내년까지 가는 거예요, 새 띠가?
내후년. 예, 예.
내후년까지? 네.
그래서 이제 잔나비, 쥐띠, 용띠가 이제 삼재가 들어왔는데, 삼재라는 건 삼 년을 머문다는 얘기고, 이 주기는 구 년마다 돌아오는 거예요, 삼재가.
네. 네. 아.
특히 내년은 계묘년이잖아요.
네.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사주팔자 시간이 틀리기 때문에 통계적으로 볼 때는 내년에 쥐띠 삼재는 조심을 많이 하셔야 돼.
쥐띠.
음.
그중에 가장 위험한, 가장 좋아지는
음력 이월달, 음력 팔월달.
쥐띠가 가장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예, 예, 예.
네.
또 그 다음에 이제 잔나비 삼재는 내, 내년 음력 일월, 음력 사월, 음력 칠월 이런 달을 조심하셔야 되고, 또 용띠 삼재는 이분은 뭐 이게 상반기에 조심하는 것보다 가, 이, 음력 구월, 음력 십이월 이런 달 조심해야 돼요.
아, 네, 저, 저 그것 좀 어차피 전 그때 아, 저는 그거 상관없네.
음. 삼재 되시는 분들이 좀 이거 좀 들었으면 좋겠고, 음, 피디님은 삼재가 아니니까 내년에 뭐 결혼하셔도 되고, 예.
삼재가 아니어서. <laughs> 네. 아, 네, 저 내년에.
어, 배우자가 나, 내 자리로 와서 합하는 애니까 좋은 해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하셨어요.
네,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네.